육체의 소멸을 가리켜 영적 스승님들은 일 차 죽음이라고 부르십니다. 일 차 죽음이란 용어를 사용하는 것을 보니 이 차 죽음도 있는가 보다 하고 눈치챌 수 있지요. 이 주 전에 이 차 죽음에 관해서 간단히 언급을 했었지요. 일 차 죽음이 육신의 죽음을 뜻하는 말이라면 이 차 죽음은 영혼의 죽음, 영혼의 소멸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영혼과 그 영혼의 주인인 의식자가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 이 차 죽음입니다. 육체가 죽어도 나머지 세 상위체인 영혼과 영혼을 입고 있는 의식자는 죽지 않습니다. 의식자와 영혼은 육신의 생사와는 무관하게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영혼이 어떻게 죽을 수 있으며 더욱이 영적 세계에서 창조되어 물질계로 하강한 영적 존재인 의식자가 어떻게 죽을 수 있단 말인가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지요. 또 열역학 제일 법칙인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하면 화면에 에너지는 그 형태가 바뀔 수는 있어도 새로 생성되거나 소멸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따라서 영혼 역시 에너지로 이루어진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로 이루어진 영혼이 어떻게 소멸될 수 있단 말인가? 어떻게 없어질 수 있단 말인가? 에너지 보존의 법칙과 상반되는 주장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지요. 이런 의문을 포함해 이 차 죽음이란 게 왜 필요하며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에 관해서 살펴보십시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비롯한 물리 법칙은 물질 우주 안에서 우주와 삶을 바라보는 인간에 의해 밝혀진 우주의 법칙입니다. 만약 물질 우주가 전부라면, 즉 물질 우주를 벗어난 다른 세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법칙은 절대 진리가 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 물질 우주가 전체 세계의 극히 일부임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역학 법칙을 비롯한 모든 물리 법칙은 물질 우주를 규율하는 법칙이라는 것, 곧 물질 우주 내에서만 유효한 원리라는 것을 쉽게 추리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종교들은 태초, 곧 만물의 시작에 대해 언급하고 있지요. 현대과학은 빅뱅 이론을 통해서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시작이 있다면 끝도 있는 것이 이치에 맞지요. 우리가 하나님이라 부르는 분은 에너지를 포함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창조한 창조주입니다. 따라서 물질 우주를 규율하는 법칙들, 물리 법칙들 역시 이 창조주에 의해 제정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조주는 물리 법칙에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요. 만물을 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은 당연히 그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만물의 질료인 에너지를 소멸시킬 수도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지요. 오늘 본문 말씀의 의미가 새롭게 다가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전통 종교에서 영혼이라 부르는 것, 즉 육체를 제외한 세 상위체는 물질계의 에너지로 이루어진 하나의 운반체입니다. 영적 세계에서 하강한 의식자를 실어 나르는 운반체지요. 따라서 영혼의 죽음, 영혼의 소멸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 논리에 맞지요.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또 다른 원리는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정의하는 내용의 일부지요. 화면으로. 에너지는 그 형태가 바뀔 수는 있어도 형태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형태가 바뀐다는 것은 에너지의 진동수가 달라진다는 거지요. 우리가 물을 얼린 후에 그 얼음 덩어리가 수증기로 변할 때까지 그것에 열을 가하면 물은 또 다른 상태로 변하게 되고 이전의 얼음 덩어리는 사라지게 되지요.
하나의 영혼은 에너지 파동의 복잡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 파동 패턴이 그 영혼에게 특성을 부여해주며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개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한 영혼을 구성하고 있는 에너지의 진동수가 높아지게 되면 파동의 패턴이 무너지면서 그 영혼에게 개성을 부여했던 특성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얼음을 가열했을 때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진동수를 높이는 거죠. 얼음도 사라지고 물도 사라지고 증기로 모두 증발해버리지요. 얼음의 특성 완전히 사라져버리죠. 차고 단단하고 깨어질 수 있고 하는 특성들이 사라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따라서 그 영혼은 세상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혼의 소멸, 영혼의 죽음은 이런 방식으로 논리적인 설명이 얼마든 가능합니다. 그러면 의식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영혼의 창조자요. 영혼을 입고서 이 물질계를 여행하고 있는 우리 존재의 정수인 의식자는 영혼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지요. 의식자는 창조주의 확장인 현존에 의해 영적 세계에서 창조된 존재입니다. 따라서 의식자는 물질계의 어떤 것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지 않고 소멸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현존의 확장인 의식자는 현존에게로 다시 흡수될 수는 있습니다. 현존이 낸 존재이기에 그에게로 다시 흡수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의식자의 죽음, 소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의식자는 결코 소멸될 수 없는 불멸의 존재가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불멸의 영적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의식을 온전히 성취하여 영적 세계로 상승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의식자는 현존에게서 독립하여 독자적인 영적 존재, 불멸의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그 전에는 잠재력만 있을 뿐 아직 불멸의 존재는 아닙니다. 따라서 그때까지는 의식자도 소멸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존에게로 다시 흡수됨으로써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의식자의 죽음입니다. 그러면 이 차 죽음이 왜 필요할까요? 영혼과 의식자가 죽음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소멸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에 이 차 죽음이 존재하는 것이겠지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한 생명 흐름이, 여기서 말하는 생명 흐름은 영혼과 의식자를 함께 일컫는 말입니다. 한 생명 흐름의 핵심이 되는 것은 그가 가진 정체성입니다. 자아 정체감, 자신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는가 하는 문제지요. 의식자는 자신의 고유한 능력인 창조력을 통해 제한된 정체감을 지닌 여러 자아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에고, 영체를 비롯한 분리된 자아들이지요. 그리고는 이 분리된 자아들 속으로 들어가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할 수 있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이는 거지요. 현존의 확장이라는 자기 본래 정체성을 잃은 채 말이지요. 의식자아가 이렇게 에고나 영체, 분리된 자아와 자신을 동일시하게 되면 성장과 자기 초월이라는 본성을 망각한 채 그릇된 정체성 안에 갇히게 됩니다. 에고나 영체, 분리된 자아들은 결코 변화를 하지 않는 자아들이지요. 이러한 일들은 자유의지의 법칙에 따라 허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한적인 자유가 아닌 완전한 자유의지를 주셨지요. 이에 따라서 생명 흐름들은 창조주의 뜻인 자기 성장과 자기 초월을 거부할 수 있으며 창조주의 개별화라는 자기 본래 정체성을 버리고 제한된 정체감, 왜곡된 자아감을 갖는 것도 허용됩니다. 그것이 허용되기에 우리가 이 지구에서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 자유의지의 법칙이 무한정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법칙은 또 하나의 우주 법칙인 자기 초월의 법칙에 의해서 제한을 받게 됩니다. 화면으로 자기 초월의 법칙은 창조주의 개별화인 모든 생명 흐름들은 언제나 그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현재의 자아감을 초월해 끊임없이 의식을 확장해 가야 한다는 법칙입니다. 쉽게 말해서 성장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의 법칙에 따라 우리는 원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를 갖고 있긴 하지만 자기 초월의 법칙이 정체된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경험을 영원히 지속할 수 있는 자유는 없다고 규정함으로써 자유의지의 법칙을 제한합니다. 일정한 기한을 둠으로써 자유의지의 법칙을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가리켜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 하나님의 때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모든 생명 흐름들은 일정한 기한 동안은 제한된 자아감을 지닌 채 자기 초월을 거부하면서 그 안에 안주할 수 있지만 그런 상태로 무한정 남아있을 수는 없습니다. 한 생명 흐름이 그릇된 자아 정체감 속에 무한정 머물 수 없다면 어떤 정체감을 가질지를 선택해야 하는 결정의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겠지요. 여기서 제한된 자아감을 버리고 본래 정체성을 회복함으로써 자기 초월의 법칙에 부합하는 상태로 옮겨갈 것인가, 아니면 왜곡된 자아감을 고수함으로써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다 채울 것인가. 이것이 그 생명 흐름이 선택할 두 가지 옵션의 내용입니다. 두 선택지 중 후자를 선택하게 될 경우 그 생명 흐름이 맞이하게 될 운명이 바로 이 차 죽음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이 다 차도록 한 생명 흐름이 끝내 자기 초월을 거부하고 제한된 자아감 속에 머물기를 고수한다면 그는 죽음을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차 죽음이 불가피한 이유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